1. 우리나라의 민주정치, 작은 사단원, 인권과 인권보호. 네, 우리 지난 시간에는요, 작은 3단원 생활 속의 법 중에서도 헌법에서 보장하고 있는 국민의 권리와 의무에 대해서 배웠죠. 법과 관련된 내용이 조금 남아있긴 하지만 이번에는 잠시 인권으로 넘어와서 인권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고 그 다음에 다시 법으로 가겠습니다. 오늘 공부할 내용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인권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인권의 의미를 이해하고요. 그 다음에 인권의 발달 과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공부 시작합니다. 먼저 인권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인권이 왜 중요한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인권의 뜻. 자, 인권이란 성별, 국적, 어느 나라 사람인지, 그리고 인종, 황인종인지 흑인종인지 백인종인지 등에 관계없이 모두가 다 존중을 받으며 인간답게 살아갈 권리를 의미합니다. 자, 이런 인권은요, 타인이 함부로 빼앗을 수 없고 남에게 넘겨줄 수도 없습니다. 자, 타인이라 함은 다른 사람을 의미하죠. 네, 다른 사람이요. 야, 내가 더 힘이 세니까 너 내가 시키는 대로 해. 네 자유는 이제 나에게 달렸어. 너는 내가 시키는 대로 해. 라고 빼앗아갈 수 없는 겁니다. 그리고요, 만약에 내가 어떤 사람에게 빚을 많이 지고 있는데 그 빚을 못 갚았어요. 그래서 그 대신 제가 돈을 못 갚으니까 제 몸을 당신에게 드릴게요. 제가 시키는 대로, 저는 당신이 시키는 대로 다 하겠습니다. 저의 인권은 하나도 없습니다. 라고 말한다고 해서 그게 성립이 될까요? 네, 절대로 되지 않습니다. 인권은요, 내가 준다고 해서 이렇게 다른 사람에게 양도한다고 해서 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힘이 세다고 해서 또 혹은 이 사람이 나에게 빚을 졌다고 해서 그 사람의 권리를 빼앗을 수는 절대 없습니다. 이 사실 꼭 기억해 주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중요한 인권을요, 세계 인권선언이라고 해서요, 문서화 시킨 게 있어요. 자, 먼저 세계 인권선언은 어떤 이유 때문에 만들어졌는지부터 살펴볼게요. 세계대전을 겪으면서 인권이 굉장히 중요하게 되었는데요. 세계대전. 자, 전 세계적으로 두 차례의 큰 전쟁이 있었죠. 1차 대전은요, 1914년부터 1945년까지 1918년까지 진행이 되었고요. 2차 대전은요. 아이고 글씨가 네. 2차 대전부터는 1939년에서 우리나라가 해방된 1945년까지 이뤄졌던 전쟁입니다. 이렇게 긴 기간 동안 전쟁이 이뤄졌으니까 그것도 전 세계적으로 일어났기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고 또 비참한 생활을 했을까요? 네, 사람들은요. 아니, 모두가 똑같은 인간인데 왜 이렇게 우리는 서로를 죽이고 싸우고 또 전쟁에서 승리했다고 해서 패배한 국가의 사람들을 그렇게 함부로 다뤄서 되는 것인가 라는 고민을 하기 시작합니다. 아, 이래선 안 되겠구나. 인간이라면 누구나 존중을 받아야 되는데 이렇게 놔둬서는 안 된다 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면서 인권의 중요성이 전 세계적으로 퍼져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국제연합에서요, 유엔입니다. 인권을 인류가 추구해야 할 보편적인 권리로 채택하게 됩니다. 그리고 세계인권선언이라는 것을 만들어서 전 세계에 선포를 하게 됩니다. 자, 이게 왜 중요하느냐? 바로 세계가 자유와 평등을 추구하고 정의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인간의 존엄성이 인간 삶의 바탕이 되어야 한다고 강조했기 때문입니다. 나 하나만 잘 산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모든 인간의 존엄성이 지켜졌을 때 세계가 자유와 평등을 추구할 수 있다, 또 정의로울 수 있다라는 사실을 밝히게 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은요, 이번에는 인권의 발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인권은요, 사실 맨 처음에 사람들이 생각하던 것과 지금 생각하는 인권의 내용이 조금 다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지 자세히 살펴볼게요. 먼저 옛날에는요, 신분제도가 있었죠. 그러니까 왕이나 소수의 귀족들만이 정치에 참여하고 면세, 세금도 안 냈어요, 이 사람들은. 면세의 특권을 누리었지만 일반 시민들은요, 정치에 참여하지도 못하고 무거운 세금에 시달렸습니다. 또 심지어 노예, 노비 이런 사람들은요, 자유도 없었어요. 그냥 다른 사람 주인이 시키는 대로 해야만 했었죠. 이런 상황에서 사람들은 자유롭게 돈을 벌 수 있는 경제활동과 또 종교활동도 내 마음대로 할 수 있게끔 하는 인권을 갖게끔 요구를 합니다. 또 원하는 곳에서 살 수 있는 권리도 요구를 해요. 또 이제까지는 귀족들, 높은 사람들만 선거를 할 수 있었는데 왜 그 사람들만 하느냐? 우리도 모두 다 선거를 할 수 있게끔 하라. 이래서 선거를 통해 정치에 참여할 권리도 원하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때요? 지금은 누구나 다 자유롭고 원하는 곳에서 살 수 있고 누구나 다 선거를 통해서 정치에 참여하잖아요. 그러면 지금은 인권이 제대로 다 지켜지고 있는 것일까요? 네, 아닙니다. 옛날 사람들은요, 이런 자유와 자유롭게 살 권리와 정치에 참여할 권리만을 주장했다면, 그것만이 인권이라고 생각했다면 오늘날에는 조금 달라졌어요. 의식주 및 의료 서비스 등을 통한 기본적인 생존권. 네. 아니, 그냥 자유롭기만 하면 되느냐. 내가 아플 때, 마음대로 의료 서비스를 못 받으면은 그냥 죽잖아요. 그럼 그게 과연 인권이 보장된다고 할 수 있느냐. 이런 생각까지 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또 일을 할 수 있는 권리, 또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권리를 국가에게 요구하기 시작합니다. 이런 인권에 대한 생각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도 헌법에서 교육을 받을 권리, 일을 할 권리 등을 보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왜 갑자기 인권이 이렇게 다른 의미를 갖게 되었을까요? 왜? 네, 바로 빈부의 차이가 커지면서 인간으로서 누려야 할 기본적인 삶조차 누릴 수 없는 시민들이 늘어났기 때문입니다. 옛날에는요, 그냥 다 비슷비슷하게 살았어요. 그런데요, 점점, 점점 자본주의 사회가 발달하면서요, 돈이 없는 사람들은요, 비참한 생활을 하는 반면에 돈이 많은 사람들은 엄청나게 많은 혜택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과연 돈이 없는 사람들이 돈이 없다고 이렇게 기본적인 삶을 누리지 못하는 게 맞는 일일까요? 네. 그래서 그게 과연 옳은 일일까에 대한 고민이 생기면서, 아, 인권이라는 것이 단순히 저렇게 자유롭게 놔두는 것뿐만 아니라 기본적으로 살아가야 할 여러 가지 것들을 갖추게 해주는 것도 인권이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답니다.
자, 그렇다면은 아직 남은 오늘날 전 세계가 함께 해결해야 할 인권 문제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굉장히 많은 것들이 있는데 여기서는요, 간단하게 대표적인 세 가지만 먼저 볼게요. 이거는 바로 장애인에 대한 차별입니다. 장애인에 대한 차별이 많이 없어졌다고는 하지만 아직도 곳곳에서 많은 차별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생활 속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왜 친구가 뭐 잘 못하거나 막 미숙하거나 이럴 때 너 장애인이냐? 애자냐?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 있죠. 지금 찔리는 사람 있을 거야. 그런 사람들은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걸까요? 네, 바로 장애인들은 뭔가 혼자서 잘 못하고 어리숙하고 이렇다라는 편견이 있는 겁니다. 장애인에게요, 장애인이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절대 문제가 안 돼요. 그런데 그냥 비장애인인 학생들한테 야, 너 장애인이냐? 애자냐? 라고 하는 그 말 속에는요, 장애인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 부정적인 편견이 자리 잡아서 그런 얘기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도 장애인에 대한 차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얘기들은 하지 않는 게 맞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인종 간의 차별입니다. 우리 5학년 때 읽기 시간에 나왔던 사라 버스를 타다 기억나요? 네, 미국 사회에서는요, 굉장히 많은 인종들이 모여 사는데 흑인들이 차별을 받았어요. 왜 버스에서도 앞자리는 못 타게 돼 있었잖아요. 네, 지금은 많이 나아졌다고는 하지만 아직도 여전히 흑인을 차별하는 게 조금 남아있어요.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도요, 백인보다 흑인이 좀 더 미개하다 이런 생각을 조금 가지고 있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또 우리나라 사람들 자체도 외국에 나갔을 때 유럽이나 미국이나 그리고 또 저기 호주 이런 쪽으로 갔을 때요, 굉장한 황인종들은 차별을 받고 있어요. 근데 이런 인종 간의 차별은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하고 관련 있는 아동에게 행해지는 학대가 있습니다. 사실 이 아동들은요, 혼자서 살아가기가 힘든 존재죠. 그래서 더 많이 보호를 받아야 하는데 인권이 보장되지 않는 이들이 너무나 많아요. 특히 아프리카, 이렇게 빈곤 국가에서는요, 그냥 힘없이 죽어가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런 문제들을 재빨리 해결해야 될 텐데 좀 걱정이네요. 자, 이 밖에도 굉장히 많은 인권 문제가 남아 있습니다. 이런 인권 문제에 관해서는요, 여러분들이 직접 조사를 해서 발표하는 시간을 따로 가질 거니까요. 미리미리 대비하고 있길 바랍니다.
네. 자, 확인해 볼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인권침해 사례에 해당하는 것은 어느 것일까요? 짜자잔. 네. 잘 살펴보고 답을 맞춰보세요. 잠시 멈춤으로 해놓고 답을 생각하길 바랍니다. 네, 생각했습니까? 네, 답은 몇 번일까요? 예, 4번입니다. 1번, 2번, 3번, 5번은요. 인권이 보장되는 사례였고요. 4번 같은 경우는 모든 공중, 정화 아니고 전화기 있죠. 전화기 보면은요, 수화기가 왼쪽에, 번호 단추는 오른쪽에 있는데요. 이거는 사실 오른손을 자주 사용하는 사람에게 편한 거예요. 그렇다면 왼손을 사용하는 사람들에게는 불편하겠죠. 그래서 이거는 왼손을 사용하는 사람들에 대한 차별이 담겨 있기 때문에 인권침해 사례에 해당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좀 어려웠죠? 다음 2번 문제 보겠습니다. 세계인권선언의 내용으로 알맞지 않은 것은 어느 것일까요? 짜자잔. 이번에도 역시 잠깐 멈춰놓고 답을 생각해 놓기 바랍니다. 네, 몇 번일까요? 네, 5번입니다. 나의 권리를 보장받기 위해 타인의 권리를 짓밟을 권리가 있다? 절대 아니죠. 나의 권리가 중요한 만큼 다른 사람의 권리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인권에 대한 내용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내일 수업 시간에 만나요. 안녕.